여러분들 정말 잘 오셨습니다. 여러분들 궁금하신 종목이 있어서 오셨을 텐데요. 궁금하신 검색 종목에 대한 투자 포인트하고 대응 방안 제가 준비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추천주 역시 기가 막힌 종목으로 뽑아왔고요. 영상 말미에 보시면 실시간 정보방 입장하실 수 있는 부분까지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모든 부분들이 여러분들께 무료로 제공해드리는 혜택이고요. 무료로 제공해드리는 만큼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오늘의 영상 출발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KBG 영상 통해서 투자 포인트 잡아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케이비지는 제 개인적으로 정말 애착 가는 종목이죠. 제가 사월 초에 매수 맥점 나와가지고 바로 영상 통해서 유튜브 통해 공개해드렸고, 그 이후로도 시세 쭉쭉쭉쭉 올라가서 단기간에 두 배 시세 났던 종목이거든요. 여기 좀 적혀 있으시죠? 사월 육일 KBG 수익률 백 퍼센트 적혀 있으시죠? 화면 오른쪽에. 그만큼 제가 KBG 정말 애착을 가지고 지켜보는 종목인데, 제가 오늘 케이비지에 대한 영상을 준비한 이유는요, 최근에 조정이 나름 강하게 나왔어요. 여러분들, 우리 주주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애간장 태우는 부분들이 분명히 존재했다고 봅니다. 어, 가격적으로 보면 이만 원에서 조정이 나와서 지금 몇 주 정도 빠졌어요. 몇 주 빠져갖고 만 삼천 원대까지 왔습니다. 그죠? 여기가 그러면 이만 원대였다고 보면 지금 만 삼천 원대까지 조정 나왔기 때문에, 물론 이제 거래량은 별로 없었습니다. 조정 나올 때 보면 거래량 없이 빠졌기 때문에 여러분들, 주주 여러분들이 심리적으로 좀 힘드셨다, 저는 이렇게 생각이 들어서 오늘 영상을 준비를 하는 거고, 어, 제가 결론부터 여러분 말씀드리면 케이비지에 대한 부분들은 이제 다음 주 넘어가겠지만 유월 달에는요, 여러분들 반등 기대를 해보셔야지 된다고 봅니다. 저는 그렇게 제가 분석을 하고 있고, 케이비지에 대한 부분들을 왜 그러냐 하면 제가 정말 관심 있게 보는 종목이고, 제가 처음에 여러분 여기 보시면 사월 육일 적혀 있잖아요. 보시면 사월 육일 적혀 있죠. KBG. 사월 육일 날 제가 소개해드리는데, 여러분 사월 육일이 어디냐 하면 제가 표시를 좀 해드려, 해드려 볼게요. 여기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음봉 크게 두 개 떨어진 날 있죠. 제가 여기서 소개를 해드렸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이제 음봉 떨어지는 부분들 종합적으로 봤을 때 이상 있는 부분이 아니라고 좀 봤고, 그 가격이 여러분 보면 만 원 정도, 만 원 부근 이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만 천 원 갔죠. 그럼 따지고 보면 백 퍼센트 넘게 갔긴 했는데 백 퍼센트 정도 갔어요. 근데 전반적으로 이 과정들, 지금 사월, 오월 지나면서 시세나는 과정들 제가 다 지켜봤거든요. 근데 전반적으로 여러분 케이비지에 대한 부분들은 아시겠지만 이제 음극재에 대한 부분들, 특히 음극재 중에서도 실리콘 요 부분들의 기대감으로 좀 많이 올랐었던 거고, 그 이후에 조금 밀려서 쉬는데 상승폭에 비하면 아직 그래도 우상향으로 상승 중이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고, 다만 여기서 지금 빠진 부분들이 놓고 보면 이 폭이 좀 작진 않아서 우리 그 투자자 여러분들이 좀 고민이 있으실 거예요. 매수가로 보시면 제가 볼 때 높게 사신 분들은 이만 원 정도 될 수 있는데 이만 원에 지금까지 갖고 계신 분들 제가 볼 때 많지 않아 보이고요. 높게 사신 분들은 제가 볼 때 매수가 뭐 만 구천 원 정도, 뭐 만 팔천 원이 좀 더 많으실 것 같기도 하고, 만 칠천 원, 만 육천 원 이런 식으로 전 가지고 계시다고 본, 보거든요. 뭐 싸게 사신 분들이야 만 오천 원일 수도 있고, 그러면 대부분 제가 볼 때는 만 팔천 원에서 만 칠천 원, 만 육천 원 정도쯤에 사서 지금까지 보유하신 분들이 좀 제일 많지 않을까, 확률적으로 이런 생각이 좀 들고, 그래서 제가 최근에 계속적으로 어느 정도 중요 구간들이 나오면 아, 케이비지에 대한 부분들이 영상 통해서 여러분들께 꼭 말씀을 드려야겠다 싶어서 제가 계속 벼르고 있었어요. 타이밍 올 때까지. 근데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거는 이제는 추가적인 반등을 기대해 볼 수 있는 구간으로 좀 됐다고 보여지고, 중요 가격을 여러분들 보시면 지금 여기서 좀 밀린다 그러면 물론 만 이천 원대도 갈 수는 있겠지만 확률적으로 보면 지금에서 만 삼천 원 부근 정도를 단기 바닥권 가격 쪽으로 예상을 하셔도 무리는 없다고 봅니다. 제 예상은 좀 그렇고, 자, 여기 보시면 그렇게 보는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는데요. 이건 이제 기술적인 분석이니까 참고는 해주시고 가벼운 마음으로 좀 들어주시면 되고요. 자, 보시면 여기 조정 나올 때 있죠. 자, 보세요. 음봉이 떨어지는 부분들이 보면 음봉이 어떻습니까? 음봉 나름 세죠. 여기 강하게 음봉 나왔고, 이 음봉의 몸통들이 여기 보시면 이 구간들이 다 세요. 그러면 나름 많이 밀렸다는 거예요. 그 하루, 어차피 일봉이니까 하루로 놓고 봤을 때 그 하루에 좀 많이 밀렸다, 강하게 밀렸다, 이런 부분들이죠. 강하게 밀렸다는 얘기는 매도하는 물량도 좀 시장에 많이 출회됐다는 얘기잖아요. 그렇죠? 팔려고 하는 사람들이 그래도 많이 팔았다는 얘기인데, 그 이후에 여러분 놓고 보면 최근 그 봉의 길이 이런 부분을 놓고 보잖아요. 그러면 대부분 좀 얌전해졌어요. 얌전해졌다는 얘기는 뭐냐면 거래량도 여러분 아직 많은 구간은 아니지만, 자, 조정 나올 때 보시면 거래량도 많이 줄어든 상태에서 여기 구간에서 나온 봉의 길이를 보면요, 기존하고 달라진 부분 좀 보이십니까? 여기 구간에서는 어때요, 여러분들? 봉의 길이들이 큼직큼직하죠. 올라갈 때 양봉, 장대 양봉 쫙 나오고, 내려올 때 빠질 때 밀릴 때요. 음봉도 크고. 근데 여기 지금 제가 네모칸 쳐드린 부분들 놓고 보면 거래량도 보시면 적고요. 봉의 길이도 많이 잦아들었습니다. 거의 도찌 나오고 흐름이 많이 얌전해진 부분들이죠. 이 부분들은 뭐냐면 만약에 추가적으로 좀 밀릴 가능성이 있다 그러면 제가 지금 표시해드린 요 구간들 있죠. 요 네모친 요 구간들의 캔들도 보통은 이렇게 몸통 길이가 좀 긴 경우가 많아요. 빠질 거였다면요. 빠질 거였다면 다르게 표현하면 보유자 입장에서 매도할 만한 생각이 있는, 의사 표현이 있는 사람들은 팔려고 하면은 이런 부분들 이전에 이미 팔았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지금, 지금 시점에서 단기간에 좀 팔려고 하는 의사가 있는 물량들은 이미 시장에서 많이 좀 소화가 됐다. 이렇게 이해를 하는 거죠. 해석을. 그럼 케이비지에 대한 부분들은 저는 이제 전기차에 대한 대세적인 흐름, 그거 필두로 아까 말씀드린 실리콘 음극재 이 부분도 놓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실리콘 음극재 쪽에 대한 부분들은 공부를 해보시면 어, 실리콘 음극재에 대한 부분들은 앞으로 기술 개발을 열심히 해야 되고 시장 자체에 대한 예상치가 좋게 나오는 분야이기 때문에 국내나 해외 할 것 없이 여러 가지 호재들이 좀 나올 수 있는 섹터입니다. 최근에 그런 부분들도 좀 몇 군데 나왔고요. 테슬라 쪽도 나왔고 재료들이 좀 몇 군데 나왔었죠. 그런 부분들이거든요. 그러면 이제 이런 부분들을 하고 기술적인 부분까지 더해봤을 때는 지금은 확률적으로 조정보다는, 여러분 보세요. 저는 어떻게 보냐면, 아, 이 정도 밀렸으면 조정보다는 이제는 말씀드린 대로 반등을 좀 기대해보는 그런 시기가 저는 유월달이라고 봐요. 그럼 유월달에 다시 얼마만큼의 반등이 나오고 그 부분에 따라서 내가 어떤 전략을 잡을지는 그 디테일을 좀 가미는 해야겠지만, 전반적인 개념을 놓고 보면 이 정도 버티신 분들, 특히 우리 매수가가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지만 매수가가 뭐 만 구천 원에서 만 팔천 원, 만 칠천 원 쭉쭉쭉쭉 내려와서 뭐 만 오천 원 이렇게 있으신 분들은 지금 어차피 손실 중이시잖아요. 매수가 어떻게 하다 보니까 내가 여기서 잡았다 이럴 수 있는 거니까 지금까지 버티셨으면, 지금까지 존버하셨으면 저는 포기하지 마시고 반등 기다려보시는 게 맞다고 봅니다. 제 결론이 그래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얼마 남지 않았으니 조금만 더 인내심을 가지고 지켜보시면 반등 구간을 만날 수 있는 확률이 있다. 이상을 좀 말씀드리고요. 제가 케이비지는 어차피 제 관심 종목에 있고 제가 장중에 계속적으로 체크를 하고 있어요. 근데 전반적으로는 저는 이제 반등에 대한 부분들을 말씀을 드리니까 여러분들 영상 통해서 꼭 확인하셨으면 좋겠고요. 케이비지를 그렇게 보는 측면에 대한 부분들, 이제 기술적인 부분들은 제가 방금 설명을 드렸고요. 이 부분 말고도 그 이제 실리콘 음극재 자체적인 내용들을 좀 보면요. 그 부분들의 좀 심리적인 부분이 좀 도움이 될 수 있다고 봐요, 여러분들. 지금 왜 그러냐면, 여러분 실리콘 음극재가요. 보세요. 실리콘 음극재가 전체 시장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아직 되게 작아요. 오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된단 말이에요. 지금은 흑연을 더 많이 쓰니까, 어, 흑연 음극재를 더 많이 쓰니까 아직은 실리콘 음극재가 흑연보다 좋은 점이 더 많은데 비싸고 아직 기술 개발이 좀 많이 안 돼서 시장 점유율이 좀 작은 측면이 있습니다. 근데 앞으로 이 예상치가 어떻게 되면 이천삼십 년 정도 되면 이 시장 점유율이 이십오 퍼센트까지 이렇게나 늘어날 수 있다라고 예상치들이 나와요. 그러면 실리콘 음극재 쪽은 연구 개발이 굉장히 활발하게 될 수 있게, 국내도 그렇고 해외에서도. 왜냐? 성능이 좋으니까. 근데 여러분 지금 아시겠지만 요 흑연에다가, 그죠? 흑연에다가 요거 플러스 알파로 첨가하는 수준이에요. 첨가. 실리콘을. 기술력 때문에. 그래서 지금 첨가하는 비율 뭐 사 퍼센트, 오 퍼센트 뭐 요 정도밖에 첨가해서 사용 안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 부분이 계속 이 첨가율을 높여가지고 어, 그 기술 개발하는 부분들을 연구 개발을 다양하게 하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기대, 기대감이 있고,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쪽은 더 기대치가 있고 활성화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섹터라는 거를 알고 있다고 하면, 중간에 최근처럼 이렇게 뭐 이, 삼 주 한 달 가까이 쉬는 부분들이 오더라도 심리적으로 좀 여유롭게 쫄리지 않고 어, 요런 부분들을 챙겨갈 수 있는 거죠. 투자가 좀 그런 부분도 있을 수 있는 거니까. 그래서 오늘 제 영상은 KBG 주주 여러분들 최근에 이, 삼 주 너무 힘드셨겠지만 그래도 희망을 가지시고 포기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 그 말씀을 좀 드리고요. 자, 이제 주말 지나고 나서 다음 주, 그 다음 주에는 또 가능성 있는 구간으로 만나니까 저도 여러분들 응원하는 차원에서 케이비지에 대한 부분들 계속적으로 좀 체크를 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요. 케이비지가 여러분들 혼자서 대응하기 좀 어려우시다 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텐데, 케이비지가 또 좋은 점은 뭐냐면 이렇게 움직일 때 있죠. 장대 양봉 보면 여러분들 막 상한가 근처 이십 몇 프로 막 이런 걸로 내달려요. 계속 힘-, 힘들게 하다가 한번 힘내면 상한가 도전 갈 수 있는 탄력 있는 종목이라는 걸 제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변동성이 좀 있고 지루한 부분이 중간에 또 있을 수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여러분들 혼자서 좀 대응하기 좀 어렵다 이러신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요. 제가 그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혜택을 준비를 했습니다. 이 부분 어려운 거 없으시고요. 혜택 안내를 잠시 좀 해드릴게요. 자, 공일공 오팔육오 사이삼사 번 여기 핸드폰 번호 보이시죠? 이 핸드폰 번호로 케이비지라고 종목명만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케이비지에 대한 목표가하고 대응 방안, 매수매도 방법 이 부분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무료로 공유해드리는 만큼 좋아요 버튼하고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여러분들 화면 오른쪽에 보시면은 종목들 수익률 적혀 있는데 제가 유튜브 통해서 공개해드린 종목들이고, 오늘 제가 여러분들 영상에서 조금 더 보시면 어떤 게 있냐면 반도체 쪽에 정말 괜찮은 종목, 기술력도 좋고 정말 괜찮은 종목 제가 갖고 왔거든요. 반도체 신규 종목까지 확인하셔가지고 여러분 유월 달에 계좌에 힘 빵빵 받으셔가지고 웃는 그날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야심차게 준비한 오늘의 종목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종목 투자 포인트 잡기 전에 제가 최근에 소개시켜드린 종목들 수익 현황 확인해 보겠습니다. 제가 사월 육일 날 유튜브에 종목을 소개해드렸고요. 이 종목 단기 급등 시세 나왔고 무려 백 퍼센트라는 놀라운 수익률 안겨드렸습니다. 이 종목은 여러분들 케이비지였고요. 일봉상 보시면 제가 바로 이 자리에서 소개시켜드리면서 단기 급등 시세 확인시켜드렸습니다. 그리고 KBG 말고도 수익난 종목들 많은데 추가적으로 더 확인을 해보면 삼월 이십일일 날 제가 조일알미늄 종목을 공개를 해드렸고 이 종목 단기 급등 시세 나오면서 무려 칠십이 퍼센트 수익, 그리고 사월 칠일 날 디젠스도 단기 급등 시세 나오면서 무려 육십 퍼센트의 수익을 확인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사월 십일 날 현대 비엔지스틸 역시 소개를 해드렸는데 이 종목 역시 시세 좋았고요. 이 종목은 단기적으로 사십 퍼센트라는 급등 시세 나와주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종목은요, 제가 최근에 소개시켜드린 종목들 수익률이 굉장히 좋았는데 이 종목들보다 회사 내용과 기대 수익률 자체가 더 큰 종목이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러면 제가 오늘 가지고 온 종목에 대한 투자 포인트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의 종목은요, 바로 반도체 섹터에 해당하는 종목이고요. 반도체 해당 장비 분야에 있어서 전 세계 유일한 독점 기술을 보유한 회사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실제로 이 회사가 우리나라에 존재를 하고요. 그 회사가 상장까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무래도 뛰어난 기술력을 갖고 있는 회사다 보니까 영업이익률이 우리가 상상하는 그 이상이고요. 무려 오십 퍼센트 이상의 영업이익률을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렇게 회사 내용이 튼튼하다 보니까 주주 구성에 대한 부분들을 우리가 체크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주요 주주에 대한 부분들을 들여다보니까 대기업 창업주의 투자회사가 최대 주주로 있고요. 그리고 반도체 중견기업이 이대 주주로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주요 주주에 대한 구성도 역시 탄탄하다, 이렇게 평가를 하고 싶네요. 자, 그리고 추가적인 내용을 보면 기관에서 이 종목 가만히 둘 수 없겠죠. 최근에 기관에서 엄청난 폭풍 매수세 들어오면서 기대감을 더해주고 있다 말씀을 좀 드리고요. 기관에서 어느 정도 매수세를 나타내는지는 제가 영상 후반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여러분들 중요한 투자 포인트 중에 하나는 이렇게 좋은 내용들이 있는 회사인데 이 종목이 최근에요, 여러분들 아름다운 눌림목의 기회를 주고 있다, 이렇게 평가를 해요, 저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종목 제가 자신 있게 뽑아왔고요. 추가적인 내용들은 제가 중간중간 계속적으로 이 종목에 대한 관찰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에 대한 월봉 차트 여러분들 제가 확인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월봉 보시면 이천이십삼 년 삼월 달에 엄청난 매수세 유입된 부분들 확인이 되시고요. 삼월 달에 왔던 이 매수세, 이 급등세는 거의 두 배의 상승 탄력도를 보였었습니다. 그때 상승 폭이 무려 구십육 퍼센트나 됐었습니다. 그만큼 탄력도도 굉장히 좋은 회사고, 그리고 우리가 지금 시점에서 매력으로 봐야 되는 거는 바로 지난 사월 달에 월봉상 음봉 나오면서 쉬어줬다는 부분들, 투자 기회를 주고 있다는 부분들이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번 오월 달 이후에 월봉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우리가 충분히 확인해 볼 만한 회사 내용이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그래서 이 종목 자신 있게 뽑아오게 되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지금 방금 보여드린 월봉 차트도 굉장히 매력적이지만 추가적인 내용을 제가 조금 더 디테일하게 짚어드릴 테니까요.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월봉 차트 이후에 봐야 되는 부분들은 주요 주주에 대한 현황인데요. 최대 주주에 대한 부분들은 제가 말씀드렸지만 대기업의 창업주 분께서 투자하신 투자회사가 지금 최대 주주로 들어와 있고 지분율은 사십 퍼센트 이상 보유 중입니다. 그리고 이 대 주주로 들어와 있는 이 회사는 여러분들 제가 지금 블럭 처리를 해놨지만 이름만 대면 알만한 중견기업이 들어와 있고 십구 퍼센트 이상의 지분율을 가지고 있으면서 최대 주주와 주요 주주가 정말 빵빵하게 구성되어 있다, 튼튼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걸로 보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오늘 제가 투자 포인트로 잡아드린 이런 사항들이 굉장히 매력도가 좋다고 저는 보고 있는데 이 종목이 궁금하시면 어려운 부분들 없으시고요. 공일공 오팔육오 사일삼사 번으로 오늘의 종목이라는 문자 주시면 제가 준비한 오늘의 종목 시원하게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만 있는 것이 아니고 추가적으로 기관에서 폭풍 매집 중인 사항들 현황까지 제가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보시면 오늘 기점으로 해가지고요. 최근에 매수세가 유입되는 부분들 기관 중심으로 제가 표를 가지고 왔는데요. 자, 보시면 여러분들 금융투자, 그리고 보험, 그리고 투신, 그리고 연기금, 사모펀드까지 굉장히 다양한 기관 주체에서 지금 매수가 들어오고 있고요. 연속적으로 계속해서 급하게 매수 들어오는 느낌이 강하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이 부분들 여러분 보시면 최근에 지금 매수한 수량만 놓고 보면 무려 백십오만 주 이상입니다. 기관에서만요. 엄청난 매수세 눈에 보이시죠? 이렇다시피 기술력이 뛰어나고 수급, 차트 뭐 하나 빠질 것 없이 완성되어 있는 종목이다. 저는 이렇게 평가를 하는 종목이고, 이번 오월 달에 제가 굉장히 기대하고 있는 오늘의 히든 종목입니다. 이 종목 여러분들 확인하고자 하시는 분들 어렵지 않으시고요. 다시 한번 안내를 해드리면 공일공 오팔육오 사일삼사 번으로 오늘의 종목이라는 문자 주시면 제가 오늘 뽑아온 자신 있는 이 종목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무료 카톡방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카톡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무료 카톡방 초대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혼자서 주식하시려면 종목 찾는 것도 어려우시고 수익 내는 것도 어려우신데 지금 보시면 수익 난 부분들 괜찮게 나오고 있죠? 십이 퍼센트 수익이고, 그죠? 그 다음에 여기는 이십 퍼센트 수익이고, 그리고 옆에 종목 보면 이 종목은 칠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났네요. 그죠? 칠 퍼센트 수익 인증 올라와 있고요. 그리고 이쪽을 보시면 뭐 십사 퍼센트에서 이십칠 퍼센트까지 수익 난 부분들 인증이 되어 있습니다. 아, 이렇게 재미나게 무료 카톡방 운영하고 있고요. 이 부분들 여러분들 함께 하시는 거 어렵지 않으시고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카톡이라고 보내주시면 여러분들께서도 장중에 종목들 공유 받으시면서 편안하게 주식하실 수 있습니다.